안녕하십니까. 행복으로 가는 동행 제이백십팔 회차 석일입니다. 한 마을에 귀신이 돌아다닌다는 그런 소문이 돌았어요. 그곳 사람들은 저녁이 되면 문 밖에 나서지를 못했죠. 그러던 어느 날 한 농부가 늦게까지 일하고 밤이 되어서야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는데요. 손을 뻗어도 다섯 손가락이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컴컴한 그런 칠흑 같은 밤이었죠. 그런데 공교롭게도 농부의 집은 묘지를 지나야만 갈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날 마침 무슨 일이었는지 누군가가 묘지에 구덩이를 파놓은 것이죠. 농부는 자칫 잘못해서 순식간에 그 구덩이로 빠지고 말았어요. 묘지 구덩이는 크기도 컸지만 꽤나 깊어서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혼자서 올라오기에는 무리가 따랐죠. 지금 가만히 생각해보면 제가 어렸을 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 엄청 깊이 파가지고 빠지면 못 나왔. 아마 물을 고이기 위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여기는 묘지라 모르겠어요. 농부는 어쩔 수 없이 날이 밝아오기를 기다리면서 그 구덩이에 앉아서 있을 수밖에 없었죠. 아침이 되면 누군가가 자신을 구해주겠지 하는 마음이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보니까 뭐 후두둑 소리가 나서 보았는데 또 다른 한 사람이 구덩이에 빠지게 된 것이죠. 근데 이 사람도 먼저 구덩이에 빠졌던 농부처럼 열심히 기어오르는 것이었어요. 컴컴한 데서 그것을 보았던 먼저 빠진 농부가 그만두시오. 절대로 못 올라갈 것이오. 자기처럼 고생할 것 같아서 이야기를 한마디 던졌는데 나중에 빠진 사람은 먼저 빠진 농부의 소리가 귀신의 소리인 줄 알고 놀라가지고 온 힘을 다해서 구덩이에서 빠져나오게 되죠. 이것이 사실 잠재력의 힘이죠. 뭐 차가 아기를 치려고 하면 그 차를 막아선 어머니 힘이나 뭐 다 잠재의식이죠. 우리 역시 이러한 잠재력을 잘 활용만 하면 자신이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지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요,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지만요, 더욱 중요한 것은 자신이 지니고 있는 잠재력을 어떻게 끌어내느냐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잠재의식 속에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새겨 넣어서 모든 변화의 시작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인류의 위대한 과학자 에디슨은요, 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하다. 많은 사람들은 상상력이 말도 안 되는 허황된 것이다 라고 생각할지는 모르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상상력임을 잘 알고 있다라고 했죠. 미국의 시카고 불스는요, 미국 프로농구에서 여섯 번이나 우승을 한 팀이죠. 시카고 불스 팀이 우승한 어느 때에 코치는 모든 선수들에게 잠재의식을 강조해서 각자 자신이 가진 잠재의식을 개발하라라고 했어요. 그리고 모든 훈련을 시작하기 전에 선수들에게 스스로 이렇게 외치라고 했죠. 오늘 경기는 반드시 이길 것이다. 이번 시즌에서 우리가 우승할 것이다. 이런 외침이 끝나면 선수들에게 삼십 분 동안 정도 앉아서 그 말을 상상하게 했어요. 처음에는 아, 이것을 훈련이라고 하는 걸까 하고 의아해하는 사람들도 많았지만요. 그는 미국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선수들을 훈련시켜서 성공한 코치 가운데 한 사람이었어요. 그가 선택한 훈련법은요, 선수들의 잠재의식을 일깨우는 거였죠. 잠재력과 노력, 이 두 개의 기점이 만날 때 속도는 더욱더 빨라진다라고 하지요. 그 속도의 가속도를 더하고 싶으면요, 먼저 강한 자신감을 가져야 한다는 것인데요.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복싱 선수 무하마드 알리죠. 원래는 캐시어스 클레이였잖아요. 어, 시합에서 딱 두 번 패했다라고 하죠. 근데 이상하게도 그는 그 두 경기에서 모두 내가 만일 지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말을 했다라고 해요. 그리고는 정말로 두 경기에서 모두 졌다라고 하죠. 세상엔 규칙이 있다라고 해요. 내면의 생각을 바꿔야 외면적인 부분도 바뀌어서 결국 안과 밖이 하나처럼 된다는 이야기죠. 우리 불교에서 가장 중시 여기는 거죠. 그러기에 각자 자신의 내면에서 절실한 성공을 바란다면 겉모습도 성공에 가까워질 것이고, 혹여 실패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면 실패에 가까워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을 확고히 믿고 강한 자신감을 지녀야 한다라고 했는데요. 자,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행복하는 동행 제이백십팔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